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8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8절에서 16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수라 임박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직분자를 세우는 일에 대한 말씀인데, 어제 말씀이 감독, 즉 장로를 세우는 일에 대한 말씀이었다면 오늘 말씀은 집사를 세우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어제와 오늘 말씀을 보면서 혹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성경의 장로 그리고 집사에 대한 말씀은 이렇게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중요한 권사에 대한 직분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권사라는 직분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개신교 교회가 제도화되어 가는 과정 속에서 교회 일꾼이 필요했고 그에 맞는 직분의 제도를 만들면서 권사라는 제도가 생겨난 것입니다. 권사라는 제도는 처음으로 시행한 교단은 미국 감리교회였는데, 미국 감리교회에서 시작된 권사 제도는 한국 감리교회에 당연히 이어지게 되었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교단도 1955년부터 권사 제도를 받아들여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권사 제도에 대한 성경적 근거는 로마서 12장 8절인데, 혹 권위하는 자면 권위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결국 권사님들의 사역과 그 직분은 무엇이냐? 교회 내에서 권위하는 자로서 교회 내에 연약한 성도들을 돌보고 권면하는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 또한 기억하면서 정말 전도와 봉사 그리고 연약한 성도들을 돌볼 수 있는 귀한 사역이 또 권사라는 귀한 사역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제 집사의 자격에 대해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8절 말씀을 보니까 이와 같이라고 말씀을 시작하면서 집사의 자격을 거론하는데, 여기서 이와 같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어제 우리가 나눴던 말씀에 이어서 감독의 직분과 같이 이 집사라는 직분도 너무나도 중요한 위치에 있는 직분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현재 제도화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흔히 교회의 직분 제도 속에서 어떤 직분은 높고 어떤 직분은 낮다라는 그런 오해를, 세상적인 관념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신도 중에서 장로님이 최고이고 그 다음이 안수 집사와 권사이고 그 다음이 집사이고 그 다음은 성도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오해가 어떤 생각을 가지게 하냐면요, 아, 내 직분은 이거니까 이 정도까지의 믿음, 이 정도까지의 사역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교회 내에서 하는 사역에 어떠한 선을 정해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새벽을 깨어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분들 가운데 이런 생각을 하는 분 없겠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어떤 직분에 의해서 움직이는 자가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히려 세상 그 누구보다 우리 주님을 사랑하기에, 그 은혜에 감사하기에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위해 힘써 봉사하고 사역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제자 삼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집사는 오늘날로 따지면 사실은 안수 집사에 해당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집사들은 안수하여 세웠기 때문이죠. 이 또한 교회의 제도화 속에서 지금은 안수 집사와 서리 집사로 나누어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집사는 한자로 하면 잡을 집, 일사라는 한자를 사용을 합니다. 이를 해석하니까 집안일을 꽉 잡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집사를 헬라어로 디아코노스라고 부르는데, 디아라는 것은요, 못못을 뚫고 가다, 코노스라는 것은요, 먼지를 뜻하는 코니스에서 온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디아코노스를 직역하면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이냐면요, 먼지를 일으키는 사람이다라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먼지를 언제 일으키게 됩니까? 보통 집에서 청소를 할 때 먼지를 막 일으키는 것이죠. 그래서 디아코노스를 결국 우리는 무엇으로 해석을 하냐면요, 시중드는 자, 봉사하는 자, 일꾼, 이런 단어로 해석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돼 집사님이라는 그런 단어는요, 봉사하는 자고요, 시중드는 자고요, 일꾼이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6장을 보면 초대교회 최초의 일꾼 7명이 등장하는데 우리는 이 사람들을 향해 초대교회의 일곱 집사다라고 부르게 되어집니다. 물론 사도행전 6장엔 집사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지만 그들의 일꾼으로 세워졌다는 것이죠. 근데 이때에 일곱 집사를 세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6장 2절 말씀 보니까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일삼는다라는 헬라어가 디아코네오거든요. 근데 디아코네오가 수종들다, 봉사하다, 섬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결국 당시 상황 속에서 사도들이 말씀을 전하는 사역뿐만 아니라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수종과 봉사까지 도맡아서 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더 이상 그 일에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수종 들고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7명의 일꾼을 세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방에 세워진 교회들, 특별히 에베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많은 믿음의 동역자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로 하여금 이러이러한 집사들을 세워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집사의 자격은 무엇일까요? 오늘 8절과 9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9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아멘. 여기 보니까 8절과 9절에서 5가지의 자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건너뛰어서 오늘 말씀 12절 말씀 보니까 장로의 자격에 나왔던 것 같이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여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총 6가지로 볼 수 있는데 이 8절과 9절에 있는 5가지를 먼저 살펴보면요. 먼저 첫 번째로는 정중한 자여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집사의 자격 첫 번째로 성품을 이야기합니다. 이 단어는 정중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존경받을 만한 자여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으로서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느냐, 좋은 성품을 가진 자가 집사의 자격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일구이연을 하지 않는 자인데, 일구이연은 동일한 사실을 두 가지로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남을 비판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이 말을 저기서는 저 말을 함으로 공동체와 주변 사람들의 관계를 어지럽히는 자, 그런 자는 집사의 자격이 주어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술에 임박하지 않는 자를 이야기하죠. 감독과 장로의 자격에서도 술을 즐기지 않는 자여야 한다라고 말했는데 집사의 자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임박하다라는 뜻은 전념하다, 열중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게 술 마시는 일에 전념하는 자는 집사의 자격이 없음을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는 것이죠. 네 번째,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는 자를 말합니다. 이는 정당하지 않는 일로 물질이나 남의 것들을 탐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인데, 이를 오늘날의 이야기로 하면 남의 돈을 훔치거나 공금을 횡령하는 그런 일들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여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양심이란 단어가 나오는데요. 유독 디모데 전서 말씀을 보면 양심이란 단어가 종종 등장을 합니다. 근데 바울은요, 이 양심이란 단어를 사용할 때 꼭 어떤 단어를 함께 사용하거든요. 그 단어가 뭐냐면 믿음이란 단어입니다. 선하고 깨끗한 양심을 가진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말하거든요. 디모데전서 1장 5절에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리고 디모데전서 1장 19절에서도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본문 9절에서도 집사의 자격을 이야기하면서 집사는 깨끗한 양심, 즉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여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의 근거에서 보았을 때 우리는 믿음의 비밀을 가지고 계십니까? 비밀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비밀을 아무나 공유할까요? 누구에게나 공유할까요? 아닙니다. 정말 가깝고 내가 믿는 가족이라 생각되어질 때 그 비밀을 공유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비밀을 공유한다는 것은 상대방과 나의 관계가 비밀을 공유할 수 있을 정도로 친밀하고 아주 가까운 관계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죠. 골로새서 1장 27절을 보면 바울은 이 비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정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정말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 지금도 그 감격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 은혜로 봉사하며 앞에 주어진 이 자격, 직분과 상관없이 우리 주님을 사랑하기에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믿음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근데 소원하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남은 여생 가운데 정말 이 지금 가진 믿음의 비밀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비밀을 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인즉 지금의 신앙에 만족하지 말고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더 소망하고 더 기대하고 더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세상의 유혹과 핍박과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고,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세워질 때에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 작은 공동체부터 큰 공동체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믿음의 통로로, 그러한 믿음의 비밀로 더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어진 말씀 가운데 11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여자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데 11절 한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2장에 나온 여인들에 대한 바울의 권면을 보지 않았습니까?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라는 말씀이 바울의 본심이 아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그렇게 2장에 나오는 여인들은 영지주의에 빠져 교회를 어지럽게 했던 여인들을 향한 권면이고, 방금 읽었던 11절 말씀은 교회 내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던 여자들을 향한 말씀으로 정숙하고 모함하지 않고 절제하고 모든 일에 충성된 여인을 여자 집사로 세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남자 집사이든 여자 집사이든 모두에게 해당되는 마지막 자격이 있으니 그 자격이 뭐냐면요, 10절 말씀입니다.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바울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앞서 설명한 자격의 조건을 가지고 검증의 시간을 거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검증의 시간을 잘 통과한 사람들에게만 직분을 맡겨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아니, 이렇게 까다로운 조건들이 있는데 누가 집사하겠나, 누가 직분을 맡겠나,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도 매년 11월이 되면 교구마다 서리 집사로 추천할 분들을 추립니다. 그리고 당회를 거쳐서 서리 집사 수락서를 각 가정마다 보내거든요. 근데 이제 보내는데 많이 보낸 거에 비해서 수락을 하는 분들은 아주 매우 적습니다. 처음에는 왜 그럴까? 보통 다른 교회들은 이렇게 집사로 세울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락을 하는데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작년에 왜 그럴까 하면서 수락서를 제가 이렇게 딱 봤거든요. 그걸 보면서 아, 그래서 그랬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목사인 제가 보기에도 질문 하나하나가 매우 날카롭고 성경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봐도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라는 거룩한 부담감이 마음 가운데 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것이 잘못된 걸까요? 저는 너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맞는 겁니다. 성경적으로 날카롭게 이 사명이, 이 직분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가르치고 이 직분으로 초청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오늘 말씀에 나온 집사의 자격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이렇게 많은 자격과 조건, 게다가 검증의 시간까지 거쳐야 된다? 누가 맡을까요? 누가 한다고 할까요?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그 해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9절과 17절 말씀에 이에 대한 해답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 17절에 무엇을 말씀합니까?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러면서 그 뒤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복음의 놀라운 소망과 영광이 무엇인지를 아주 선포하고 있는 이 바울의 메시지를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영광의 비밀, 이 놀라운 신비와 사랑을 경험한 자, 다른 누구보다 더 깊이 경험한 자가 아무리 고난과 역경이 크다 할지라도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남은 모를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은 모를 수 있지만 나는 알거든요. 그 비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고, 내가 얼마나 놀라운 사랑을 받았고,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늘나라 간다는 것을 분명히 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밀의 영광을 아는 자는 더 그 부르심의 자리 가운데 순종하며 믿음의 삶으로 직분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11월을 지나 우리는 연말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연말이 되면 항상 교회마다 고민하고 걱정하는 일이 있죠. 교구장이 누가 할 것인가, 순장은, 팀장은, 부장은, 교사는 누가 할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사역의 현장 속에서 사람이 없다, 서로 안 하려고 한다라는 아우성의 소리가 늘 들리게 되어집니다.
어디에 해답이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믿음을 비밀을 가진 자로, 그 비밀의 영광을 누리는 자로 일어나면 되는 것인데, 소원하기는 여기 있는 우리가 먼저 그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더 기쁨과 감사함으로 사역 현장에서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할 때 오늘 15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진리의 기둥과 터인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단단하게 세워지게 될 것인데, 그 사람이, 그 복음의 통로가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